문재인 정권의 공수처 설치가 순수한 검찰개혁이 아닌 재편의 치부를 감추기 위한 불순한 목적이 담겼다는 애초의 반대 의견이 초장부터 사실임이 드러나고 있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였다. 어느 정권이든 개의치 말고 사정의 칼을 들이대라는 소위 대검찰청의 반부패 강력부에 심재철이 부장으로 임명되며 벌써부터 그런 낌새를 드러내는 것이다. 심재철 신임부장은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으로 구속영장까지 청구됐던 조국 전 법무장관에 대해 무혐의로 처리하자고 윤석열 검찰총장에 주장한 것뿐만이 아니라 울산시장 선거와 관련된 백원우 전 청와대 비서관의 기소를 미루자는 의견도 주장한 것으로 알려지며 검찰 내 고위 간부 대학살 인사가 정권을 향한 수사를 막기 위한 방탄용이라는 비판에서 자유스럽지 못한 것이다. 심재철 신임 반부패 강력부장이 취임하자마자 이와 같은 주장을 편 것은 현 정권의 부패는 아예 없던 것으로 치부하자는 것이고 보면은 반부패 강력부가 아닌 정권 부패 강력 은폐부로 출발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다. 또한 이성윤 검사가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부임하기가 무섭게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수사팀의 청와대 압수수색 재시도도 차일피일 미루는 것으로 보면은 현 정권의 비리 의혹은 덮자는 의도가 아닐 수가 없다. 이렇게 보면 이번 추미애 법무의 인사정책은 정책이라기엔 모호한 현 정권을 비호하는 충견 선발대회라고 해야 옳을 것 같다. 이렇게 보면은 추미애, 심재철, 이성윤이 현 정권에 둘도 없는 우리는 정권의 충견이라는 삼중창의 콤비임이 틀림없으며 이들을 통해서 공수처의 불순한 동기가 파헤쳐지는 셈이다. 이와 같은 삼중창의 목소리가 얼마나 검찰 내 본분을 지키려는 검사들의 귀에 거슬렸으면은 모 장례식장에서 조국 사건 수사 비리를 지휘했던 송모 차장검사가 상급자인 신임 심재철 부장에 누가 조국이 무혐의라고 그래, 당신이 검사냐 아니면 조국의 변호사냐라며 취중 진담을 쏟아낸 것이다. 이는 이번 법무부의 대량 학살 인사가 정권의 비리를 은폐하려는 의도를 사석에서 까발린 것으로 볼 수 있다. 이와 같은 소신 발언을 한 검사에 대해 추미애 법무장관은 상갓집에서 벌인 추태로 규정하고 법무검찰의 최고 감독자인 법무장관으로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사과를 했다. 그러나 살아있는 권력에도 칼을 들이대려는 열혈 검사들이 정상적인 계통을 통해서는 진정한 뜻이 관철될 수 없는 현실에서 오직했으면 취중을 이용해 진담을 쏟아냈을까 하는 검사들의 심중을 헤아린다면 이들을 질책하는 사과에 앞서 잘못된 법무부의 처사를 사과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그러니 지금의 정권을 몰염치한 정권으로 비판하는 것이다.